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타도에서 근무하고 있는 재단사 안준기라고 합니다. 저는 산업 디자인을 전공하면서 처음에 목재 공방에서 의자 같은 이 한 명의 커스터머에게 맞춤 제작을 해주는 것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공 과정 중에 제가 하고 있는 이 전공 안에서만 꿈을 찾지 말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패션이라는 분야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패션과 내가 전공하고 있는 이 분야를 접목시킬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찾은 게 바로 이 맞춤 정장 테일러였습니다. 먼저 고객님께서 매장에 방문을 하시면 이제 입는 목적이나 취향에 따라서 저희가 스타일이나 원단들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가장 먼저 디자인들을 결정을 하고 사이즈를 재는 체촌이라는 과정이 시작되고, 그 사이즈를 토대로 패턴지에 패턴을 그리게 됩니다. 잘라낸 패턴을 이제 원단 위에 올려서 다시 한번 재단을 하고, 그 후에 원단들을 봉제해 가지고 1차 가봉 옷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거를 고객님들께 한번 입혀보고 좀 더 디테일한 사이즈라든지 체형 보정 같은 게 이루어지고요. 필요에 의해서는 2차, 3차 피팅을 통해서 가봉을 좀 더 정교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최종적으로 그렇게 수정된 가봉 옷을 기초로 해서 봉제가 되면서 최종적으로 완성된 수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역시 아버지께 맞춰드렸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요. 몇 벌 만들어 드렸었는데 그 중에 이제 처음 일을 배우면서 지어드렸던 그 순간이 좀 뿌듯하기는 하더라고요. 아버지가 아직도 일을 하고 계시고 아직도 항상 양복을 입고 일을 하시다 보니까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게 또 이 양복을 짓는 일이고, 아버지에게 좀 선물해 드리면 좀 뜻깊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초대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는 사이즈를 재는 체촌이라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고객님들께서 보통 처음 방문을 주시면 사이즈를 잴 때 좀 긴장된 몸이 굳어있는 상태에서 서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 사이즈를 재면 이제 완성되는 옷도 좀 그 사람이 편하게 있을 때 안 맞는 이런 좀 불편한 옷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이즈를 잴 때 좀 최대한 긴장을 좀 내려놓게끔 한 다음에 사이즈를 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체촌이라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이유가 사실 편안한 옷을 만들기 위해서기 때문에 제가 옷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또한 좀 편안한 옷을 만드는 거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사이즈를 재고 가봉을 보고 하는 과정 중에서도 고객님들한테 물어보는 이 질문의 대부분이 뭐 불편한 데 없으시냐, 그리고 이렇게 되면 좀 불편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가장 많이 해드리는 거를 봐서 편안한 옷을 만들어 드리는 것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몸에 잘 맞는 옷이 사실 저희가 봤을 때는 좀 타이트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여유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되고요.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핏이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이 아니고 오히려 좀 핏이 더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 여유를 갖고 있는 게 좀 더 몸에 잘 맞아 보이고, 그리고 뭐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본인도 실제로 입었을 때 편안한 옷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디자인이라든지 몸에 맞춰준다라고 하는 게 무조건 크게 만들어 드린다라는 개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상하체, 이 상의 하의의 밸런스를 맞춰준다는 개념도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상체가 크고 하체가 마른 고객님이 오신다고 하시면 좀 상체는 최대한 몸에 맞게 딱 맞게 해드리고, 하체는 좀 더 여유가 있지만 그 상체에 비해서 밸런스가 맞게끔 하의 사이즈를 좀 더 키워준다든지 이런 밸런스를 맞춰드리는 것도 하나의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타도 대표 박준호라고 합니다. 굳이 비율을 따지자면 디자이너가 3, 재단사가 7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수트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디자이너가 하게 되지만 그거를 결국에 고객님들에게 만들어 드려야 되기 때문에 만드는 과정에서 필요한 원단 select이라든지 가봉, 그리고 봉제 방법, 바느질을 하는 방법까지도 많은 부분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재단사가 가지는 비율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재단사들과는 다르게 전체적인 선에 대한 이해도와 디자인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대부분의 재단사들은 기술적인 부분은 굉장히 뛰어나지만 디자인이나 미적 감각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나 안준기 재단사는 디자인을 전공하기도 했고 워낙에 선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수트를 제작할 때 디자이너와 소통이 잘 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율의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비율을 중요시하는 만큼 저희 로고 또한 황금비를 차용해서 디자인을 하였는데요. 수트는 이상적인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고객님들이 그런 비율을 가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부분 부분 비율을 조정해서 가장 이상적인 비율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균형 잡힌 디자인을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tailoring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량 생산을 하지 않고 한 벌의 옷에 자기가 가지고 싶은 디자인, 디테일, 핏, 원단 모든 걸 니즈에 맞게 고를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더 시간도 많이 들고 정성도 많이 들어서 매우 고급스러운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재단 가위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처음 일을 시작할 때 사수한테 받았던 선물이기도 하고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좀 상징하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사용할 때 사용함에 따라서 이제 손에 길들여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가위를 갑자기 사용한다고 하면 능률도 좀 떨어지고 좀 어색하기도 하고, 패턴을 그린다든지 바느질을 한다든지 이런 과정이랑은 다르게 보통 되돌릴 수 없는 일을 가위로 하기 때문에 좀 더 평상시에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 스승님이 항상 배움을 멈추지 말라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지금도 저한테 기술을 알려주셨던 많은 선생님들이 지금도 공부를 하고 계시고 연습을 하고 계시는 거를 보면서 저도 따로 거창한 꿈이라든지 이런 것보다 지금 갖고 있는 이 기술을 연습하고 발전시켜서 더 좋은 수트를 만들어 드리는 게 저의 목표이자 꿈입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인터뷰 여기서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